나와 베키는 맥도우골 동굴에 들어갔다가 밖으로 나가는 길을 잃어버렸다. 게다가 이럴 수가, 인디안 조와 맞닥뜨린 것이다. 하느님, 제발 구해주세요. 하, 도망치자. 어? 저게 무슨 소리지? 인디안 조가 뭔가 하고 있는 소리야. 들여다보고 싶은데. 아니야. 베키 있는 대로 돌아가는 편이 좋을 거야. 혼자 겁먹고 떨고 있을 게 틀림없어. 잠깐만 보고 가야지.
응? 어?
톰? 톰이야? 대답해줘.
그래, 나야, 베키. 지금 그리 가고 있어. 베키, 가자.
길을 찾은 거야?
아니, 그치만 저쪽으로 가자고.
왜?
글쎄, 저 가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야. 자, 빨리.
저 톰, 그쪽으로 가면 나갈 수 있어?
그건 모르겠고 무조건 이쪽으로 가야 한다고. 자, 좀 더 빨리 걸어.
어?
<laughs> 이런 곳에 사람이 있을 리가 없지. 나도 이젠 겁쟁이가 돼버렸는걸.
치, 이것도 어렵게 됐군. 일도 다 끝나지 않았는데 아무래도 누군가 동굴로 들어온 모양이야. 이? 잠깐만. 방금 분명히 톰이라고 부른 것 같았는데 설마 그 톰 녀석은 아니겠지?
아니요. 어떤 일이 있어도 나 들어갈래요.
아, 아, 글쎄, 잠깐만 부인.
비켜주세요. 엄마.
아, 글쎄 부인 고정하세요. 이 안에는 보안관까지 장정들이 열여덟 명이나 들어가 찾고 있습니다. 자, 마음 놓으세요. 자, 진정하세요.
아니요. 살인범 한 사람도 못 잡는 그런 보안관한테 뭘 맡긴다는 거예요. 네, 나도 들어갈래요. 안 비키면 꽉 물어버릴 거야.
아이, 부인,
엄마, 제발 그만해요.
하시라니까요, 부인. 고정하세요.
어?
왜 그래, 톰?
아, 아무 일도 아니야.
무슨 일이 있었지, 톰? 그렇지?
아무 일 아니래도 자, 가자.
어?
왜?
들렸어, 사람 목소리가.
정말이야?
야, 톰! 있으면 대답을 해라!
그치?
응, 들려. 마을에서 우리 찾으러 온 거야. 이젠 걱정 없어, 베키.
방금 우리가 온 쪽에서 들려온 것 같은데?
응, 하지만 되돌아가는 건 좀 곤란해. 딴 길로 가자.
어이, 톰! 들리거든 대답을 해라!
대처 판사님, 우리는 이쪽을 살피겠어요. 여기서 갈라지지요.
야, 조심들 하시오, 보안관.
베키, 벽 쪽에 꼭 붙어서 걸어.
왜?
저봐, 이쪽은 깊은 낭떠러지야.
어, 물이 흐르고 있나 봐.
그런 것 같아. 동굴 속에 이렇게 깊은 낭떠러지가 있다니. 어? 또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
그래? 난 물소리 때문에 잘 안 들려.
가자.
어?
야, 톰! 어디 있는 거야? 대답을 좀 해라!
이거 이 일을 전혀 할 수가 없잖아. 아무래도 자리를 옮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얘야! 베키! 어디에 있니?
이거 정말로 바로 옆에까지 왔구나.
어이, 톰! 베키! 들리거든 대답을 해도! 이 근처에 없나 봐. 좀 더 깊숙한 데로 가보지.
어? 왜 그러세요?
쉬! 못 들었어? 애들 목소리.
에?
야, 톰! 난 거린지 보안관이다! 들리거든 대답을 해라!
저 톰이에요. 베키도 여기
있어요. 이쪽이에요, 이쪽.
아, 들렸어요. 분명히 들으셨어요, 보안관님?
어, 들었고 말고. 다 들었다. 지금 갈 테니 기다리고 있거라. 어이, 동굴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마을 사람들한테 애들을 찾게 됐다고 전해줘.
네, 알았습니다. 보안관님,
왜 그러나?
이 장총 가지고 가실래요? 만일의 경우에는
아니, 이걸로 충분해.
어, 하지만
글쎄, 문제 없다니까. 자네나 길 잃지 않도록 조심해.
인디언 조를 조심하십시오, 보안관님.
어, 톰! 대답을 해다오! 난 거린즈 보안관이다!
톰과 베키는 여기 있습니다.
베키! 톰! 거기에서 움직이지 마라! 그리고 계속해서 소리를 질러다오! 네 위치를 알아둬야 하니까!
알았어요!
야, 톰! 움직이면 안 된다!
안 움직여요! 우리들은 아까부터 같은 자리에 있어요! 다행이지, 베키. 방금 그 목소리는 보안관이었어.
우리들은 살아난 거지? 다행이야. 잘 됐어.
울 땐 언젠데. 난 구조될 거라는 걸 다 알고 있었어, 처음부터. 어?
그랬어? 하지만 톰도 길 잃어버린 걸 알았을 땐 막 울 것 같은 목소리였어, 뭐.
내가? 거짓말.
그야 물론 단 울었지만, 그러나 톰도 진짜로 조금 울었잖아. 난 들어서 다 안단 말이야.
헛소리. 난 울지 않았어.
그래, 헛소리라고 해줄게. 톰도 베키도 여기 있어요. 어? 저봐, 불빛이 보여.
아, 정말 이쪽으로 오고 있어.
여기에요. 톰도 베키도 여기 있어요. <laughs>
<laughs> 어?
저희를 구하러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인디언 조.
어?
괜찮아, 베키. 울지 마. 괜찮다니까.
야, 이거 톰 아니냐? 너하고는 꼭 다시 한번 만나고 싶었는데 설마 이런 데서 만날 줄이야. 네 덕분에 난 아주 심한 고생을 했지.
어, 저 베키, 베키!
저런 저런, 네 여자친구는 까무라친 모양이구나.
나, 나, 나를 죽일 거예요?
내가 너를 죽인다고? 어째서? 어째서 내가 널 죽여야 한다는 거냐? <laughs> 너 설마 진심으로 그런 말을 하는 건 아니겠지? 응? 너처럼 아무 죄도 없는 어린애를 내가 무엇 때문에 그러겠느냐? <laughs>
어이, 톰! 베키!
흠, 상당히 가까운 데까지 온 것 같군. 어디 그럼 난 그만 물러가 볼까? 톰, 잘 보살펴 주어라. 잘 있거라. 우린 두 번 다신 보지 않게 될 거다. 난 먼 곳으로 가버릴 테니까. <laughs>
거기서! 인디언 조!
그 목소리는 보안관이시군.
그렇다. 내 총이 네 등을 겨냥하고 있다.
<laughs> 길 잃은 어린애 찾으러 올 때에도 총을 들고 왔다고. 애들 장난하나? 그런 거짓말은 그만두시지.
서라! 안 서면 쏘겠다!
정말로 총을 가지고 왔거든 밝은 곳으로 나와보시지 그래.
그래, 봐라. 어떠냐? 이제는 알겠느냐, 조?
연막할.
서라! 서라, 조! 그쪽은 낭떠러지야! 거기서!
아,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아, 저 조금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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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나오게 저 길 좀 비켜주세요. 자, 자, 조금만 더 물러주세요. 예. 아, 밀지 마세요. 예.
아이고, 톰, 톰도 나오니?
염려 마세요. 톰도 베키도 무사하다고 연락이 왔었잖아요.
베키! 어, 베키! 엄마.
어, 여보.
아, 염려 마오. 아무 탈도 없어요.
어, 아, 봐요. 저기 톰이 나와요.
어, 아, 톰! 너, 너 정말 이번엔 용서 않는다.
엄마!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 말썽꾸러기 녀석 그냥.
톰 얼마나 걱정했다고.
응.
어디 어디 다친 데 없니? 어?
네, 없어요.
진짜로 없는 거냐? 숨겨도 소용없다 너.
아, 다친 데는 없어요. 단지 배가 고플 뿐이에요.
어디 어디 어디. 알겠지, 톰? 너 집에 돌아가면 정말로 혼내줄 거야.
아, 엄마!
아, 여러분이 보셨듯이 톰과 베키는 무사히 구출됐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인디언 조는 죽었습니다. 그 악당은 에, 저를 피하려다가 제 발로 이 동굴 속의 깊은 낭떠러지에 떨어졌습니다.
저런.
아, 여러분은 이제 다시는 그 악마 같은 얼굴을 안 봐도 되겠습니다.
아이, 참. <laughs> 인디안 조가 죽었다고? <laughs> 그러니까 톰도 이제 완전히 나왔단 말이지?
응, 동굴에서 구출되던 날엔 아주 심했어. 밤새도록 가위 눌러서 야단이더니 열이 펄펄 나잖아.
하지만 이제 열은 내렸겠지?
음, 음.
누워있는 게 아니면 톰은 어디 갔냐?
내 생각엔 베키한테 간 것 같아.
어, 베키한테.
근데 톰형한테 무슨 할 말이 있어?
애들한테 말해줘야 모를 일이야. <laughs>
치! 자기네 애들 아닌가?
잘 들어봐, 너 시저. 오늘은 너희 주인님 병문안 온 거야. 그런 나를 물려고 덤비면 넌 배은망덕한 녀석이 되는 거야. 아, 알겠지? 어, 아, 아이. 으, 안 돼! 으아! 아유, 으, 으,
안녕, 톰.
어, 안녕, 허크! 아야, 임마! 배웅 안 해도 괜찮아!
어, 그랬니? 인디안 조는 너한테 아무 짓도 안 했구나.
그 순간에 난 그 손에 죽을 줄 알았지.
우리들이 인디안 조를 좀 잘못 생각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어.
난 인디안조가 죽었다고 들었을 때 딴 사람처럼 기뻐할 수가 없었어. 쬐끔 슬펐어. 쬐끔이지만 말이야.
그 동굴에 인디안 조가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고 보안관한테 말한 건 나였어.
어떻게 알았는데?
구덩이.
어?
인디안 조랑 한패인 길이 그 유령의 집에서 발견한 돈을 구덩이에 숨기자고 얘기했었잖아.
그 돈 얘기를 보안관한테 했어?
안 했어, 그건. 인디안 조는 그 사람을 죽이고 돈을 몽땅 혼자 차지하려고 했던 거야.
혼자 차지하려고. 하지만 그자는 끝내 그 돈을 써보지도 못하고 죽어버렸잖아.
그러니까 그 동굴에 인디안 조가 있었다면 그 돈도 거기에 있을 게 아니겠어? 난 그런 육감이 든단 말이야.
거기에 돈이?
어?
알겠니?
분명히 그때 인디안 조는 두 번째 구덩이 십자가 아래 묻어두자고 말했지.
그래, 그랬어.
나 십자가를 봤어, 그 동굴에서.
거기야. 그 아래에 금화 상자가 있을 거야.
그럴까?
틀림없어. 어, 어.
여기야. 여기까진 곧장 올 수가 있었어. 여기서부터는 가는 방법이 문제인데.
음, 어.
우와, 아, 아, 이쪽이야! 이쪽!
아.
여긴 아니야. 여긴 한 번도 안 왔었어.
그럼 원래 자리로 돌아가자.
아, 조금 쉬었다 가자.
쉬고 있을 때야 지금.
너도 알만하잖아. 함부로 돌아다니다간 금방 길을 잃어버린단 말이야.
그런 줄은 알지만 빨리 그 금화 상자를 저...
야, 허크. 넌 금화상자가 동굴 안에 묻혀있다고 확실하게 믿고 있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도 있어.
어떤 경우에 말이니?
처음엔 여기에 묻었었지만 나중에 옮겼을지도 몰라. 길을 죽이고는 멀리 도망치려고 했으니까 어, 돈을 좀 더 꺼내가기 쉬운 데로 옮겼을지도 몰라.
그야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무튼 오늘은 네가 인디안 조와 마주쳤던 자리를 찾아내고 볼 일이야.
좋아. 그럼 조금 되돌아가서 딴 길을 찾아보자.
그래, 그게 좋겠다.
여기야. 여기서 베키가 더 못 걷겠다고 말했어.
그렇다면 인디안 조를 만난 게 이 근처일 거야.
응. 베키에게 실컷을 주게 하고서 난 이 주위를 돌아다녔어.
좋아, 자 가자고.
응. 어, 야, 저기야. 저기에 인디안 조가 있었어.
아, 아, 이런 앞이 막혀버렸는데.
어?
어, 야, 왜 그래, 톰?
아니야, 아무 일도. 아무도 없네.
당연한 일 아니니? 넌 무슨 헛소리냐?
야, 허크, 여기에 오니까 인디안 조가 아직 이 동굴 어딘가에 살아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아이, 참, 조는 죽었단 말이야. 보안관이 그렇게 말했잖아.
그래, 분명히 그렇게 말했어. 하지만 여기서 그자를 만났던 때 생각을 하니까 금방이라도 나타날 것만 같아서 말이야.
아이, 참, 그만둬, 톰.
내가 이 구덩이 안을 들여다봤을 때 인디안 조는 지금 네 자리 바로 뒷쯤에 앉아 있었어. 으아! 어, 저것 봐! 저거 십자가야!
정말? 아, 틀림없어. 인디안 조가 얘기한 게 이 십자가일 거야. 어? 야, 여기 이 바닥의 흙 색깔은 둘레하고 좀 다른데? 한번 봤다가 다시 메꾼 것이 틀림없어.
어, 어디? 별로 딱딱하지가 않아.
좋아, 내가 팔게. 에이차, 에이차, 에이차.
그래! 내가 이속에서 길을 헤매고 있을 때 인디안 조는 금화 상자를 파내려고 했었나 봐. 그런데 그때 마침 나와 베키를 찾으러 사람들이 왔던 거지.
에이, 그럴지도 모르지.
그러자 별수 없이 다시 메꿨을 거야.
어, 어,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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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단단한 게 닿았어.
그래, 어서 붙잡아.
어, 아, 어, 어,
어? 있다 있어.
야, 있어. 아, 반짝반짝하죠?
곱기도 하지요.
톰, 진짜 그마야? 그마라고.
그래, 그마야 그마. 다 우리 둘 거야.
아, 성공, 성공.
이야, 만세! 성공이다.
우리 성공했어.
야, 너는 이제 커다란 집을 짓는 거야.
우리 큰 부자야. 평생 놀면서 산다고? 어, 너는 커다란 증기기선을 살 수 있게 됐고.
만세!
만세! 만세!
야, 허크, 아무도 없어.
아, 그래, 알았어. 으이차. 아이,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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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없어.
교대할까?
으차.
아이고, 이거 무겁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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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야, 강 기슭까지 돌아가면서 매자니까. 나와 허크는 이렇게 해서 큰 돈을 찾아냈다. 오래된 금화만으로 거의 만 이천 달러나 들어있었다. 이제 우리들 둘은 큰 부자가 된 것이다.